같은 시각 사격장에 도착한 특임대. 근데 이분은
여기 붙이고 어. 상체 앞으로, 상체 앞으로.
전날 레펠 훈련에서 혹독한 교육을 펼친 호랑이 교관이네요. 오늘도 왠지 눈물 쏙 빠질 훈련이 될 것 같은데요.
잠시 공유씨 실시. 실시! 사격장에서는 더욱더 엄격한 군기가 필요하다. 알았어?
알겠습니다.
알았어?
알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우는 사격은 테러 및 군강력범 발생 시 적을 제압할 수 있는 즉각조치 사격술이다.
충성, 즉각 조치 사격. 테러 발생 시 시가지나 건물 내부에서 갑자기 나타날 적의 돌발 상황에 대비 방향 전환, 구르기 등의 다양한 동작으로 적을 즉각 제압할 수 있는 사격을 실시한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최정예 특임 헌병이 되기 위한 기본 관문을 넘어서라.
자, 전체 사격 준비!
기존에 보던 것과는 다른 고차원의 특임대 사격. 우리 아들들 총쏘기 만만치 않겠는데요.
자, 시범 보여준 조교들에게 박수! 자, 전체 뒤로 돌아! 조교들의 시범 잘 봤지?
알겠습니다.
시작부터 지적받는 이병사. 어머,
알았어?
알겠습니다.
바로 특별한 선임 손지민 일병이네요.
특별한 나이에 특별한 곳에서 특별한 군생활하고 있는 특별경호중대 일병 손지민입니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손지민 일병, 돌아! 돌아! 넌 지금 후임보다 나은 게 뭐 있어, 지금?
감사합니다.
오늘은 무사히 넘어갈 수 있을지 시작부터 걱정됩니다.
전체 사격 준비! 바로 준비! 정확한 자세가 밑받침돼야지 명중률이 높아진다, 알겠나?
근데 지금처럼 상체가 뒤로 가 있으면 총구 암만 해봤자 지금 상체 드는 상태에서 해봤자 접영장 안 붙여진단 말이야. 상체 앞으로.
진준하사, 힘들더라도 끝까지 버텨라.
한 번에 알겠습니다. 몸이 뒤로 간다면 몸이 상체가 지금 방탄복이 무거우니까.
걸어. 손지민 일병 걸어.
저기 앞에 있는데 자꾸 이렇게 뒤로 갈 거야?
백성기 하사, Seo Kyung-seok 일병 걸어.
와, 총에 또 총을 걸다니 이런 훈련은 정말 난생 처음 보네요.
많이 부족하다. 사격에 맞는 근육이 발달되어야 알겠나?
알겠습니다.
끝까지 버텨라.
이건 방탄복이고 풀복장 다 했을 경우에 이십이 킬로그램가 넘습니다. 아. 몸에 착용하는 게.
총구 올리고. 총구 올린다. 총 네 개 맞습니까? 총은 뭐다?
수준이 다른 사격술 예비훈련.
생명을 떨어뜨리지 마라, 알겠나?
알겠습니다.
떨어뜨리지 말라고 했다.
알겠습니다.
끝까지 걸고 있어, 알았어?
역시 헌병의 화려한 모습 뒤에는 고뇌의 땀방울이 서려 있네요.
상체 앞으로.
앞으로.
버텨라! 박형식 이병이 나중에 전술적으로 더 발달되면 총기에 레일 및 도트가 장착해서 총의 무게는 두 배가 된다. 입 꽉 깨물고 끝까지 해라.
음.
입 꽉 깨물고 버틴다!
아.
알겠나?
알겠습니다.
끝까지 버텨라.
허리 풀고. 자,
버텨라!
팀장 옆에 있다고 없다고 하면 하는 게 아니라 없다고 하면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하는 거야. 자기 스스로.
손지민 일병! 손지민 일병! 지금 뭐 하는 거야?
혼자 스스로 십 회 연속.
엎드려. 하나의 총기는 둘 생명이다.
접영점부터 멀어지잖아.
알았어?
봐.
하나, 둘, 하나, 둘.
정확히 괜찮대. 쇄골 지점 이렇게 이렇게 두 번째로 이 단계로 가지.
끝까지 버텨라!
자꾸 내가 방탄복을 입고 있으니까 상체가 무거워지고.
그렇게 삼십여 분간 계속된 소름 끼치는 고강도의 훈련.
자, 전체 바로!
어. 아.
자, 교관이 이야기하지만 사격에 맞는 해당 근육이 발달되어야 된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자,